십팔 십팔.
노가리.
이야. 마카오에서 너무 미슐랭만 먹고 와가지고 닭발이 너무 먹고 싶었어. 떡을 먼저 찾아야 돼요.
노가리 왔어요.
오히려 나는 어떤 전공을 할 때 전공자가 아닌 게 좋아. 전공자는 딱 그 분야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다른 분야를 배우고 오면 그 관심 있는 전공에 플러스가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게 훨씬 좋아.
행복한 미래를 꿈꿨는데 영상을 하고 나니까 맨날 대학생 때만 해도
빨리 잘 돼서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싶다. <laughs> 진짜 여유를 갖고 싶다. 오늘 제가 이렇게 못생긴지 처음 알았습니다. 노가리군이 더 잘생겼군요. 한 마리 남아서 싸갈 거예요. 가자. 이 차는 와인 마시러 갈게요. 오빠가 늦게 와서 술값 내줬어요. 졸라 부자다. 졸라 멋있다. 술을 얻어먹으면 무조건 감사는 확실히 표현해야 돼.
아, 띄워줘야 돼 이렇게.
그래야 두 번째 술도 사 먹을 수 있어.
아.
얻어먹을 수 있어. <laughs> 우와. 이트루 청담동 오랜만에 저희 단골. 십팔 십팔. 이런 십팔 십팔. <laughs> 아니 와인 이름이 너무 십팔 십팔 아니에요?
저희는 일팔일팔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laughs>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어디로 가십니까?
어머, 또 흘렸어?
<laughs>
아, 진짜. 아, 다시 어지러워요 지금.
아깝습니다.
손이 흔들흔들.
한 병 먹은 거지?
졸라 살찔 거예요.
루미가 약간 눈이 무당기가 있잖아. 무당 눈이 좀 있잖아요. 사람 눈이 좀 아닌 것 같다고 내가 좀 느낄 때가 있어.
어, 진짜?
어, 루미가 아니 아니 아니.
강아지 눈?
와, 참 벌레처럼 생겼는데 정말 이쁘다라는 생각을 내가 되게 많이 했었거든.
아, 뭐야. 그 장난쳐. 뭐야, 그 뭐가 좋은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그 정말 매력적인 벌레야. 이걸 내가 이쁘게 어떻게 표현을 할지 몰라서 그렇지 이게 그냥 긍정으로만 들으면 돼.
도저히 무당이란 단어랑 벌레라는 단어에는 긍정의 기운이 일도 없거든요. 아, 그럼 신비롭고 아름답다고만 해요.
그거야. 신비롭고 아름다워.
오빠는 진짜 그거 같아. 벌레. 좋은 의미 아니야.
<laughs>
아, 이쁘다. 예뻐요. 다른 건 입어볼 필요도 없이 나는 한 방이 노랑이가 좋았어. 할로윈인데 공주 코스튬이야. 한 번 사는 인생 공주로도 살아야죠. 오늘 같은 날.
뉴욕에서 가장 핫한 디자이너의 드레스래요. 네. <gasps> 어머 세상에, 어머 장난 아니다. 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저는 오늘 뭘 입을까요? 어, 진짜 많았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다. 맛있다.
너무 달다.
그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요즘에. 미녀와 야수 벨 코스튬을 해보려고 합니다. 고은아, 언니를 벨로 만들어줘.
아니, 어떻게 해요?
<laughs> 와, 예쁘다. 머리를 이걸로 하면 돼. 이거 이렇게 한쪽으로 묶는 거는 하는 거고 눈썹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약간 곡선 있게. 고! 오늘은 할로윈이기 때문에 상당히 과하게 메이크업하고 있고요. 눈썹도 원래는 항상 일자로 그리는데 오늘은 아치형으로 도전해봤어요. 속눈썹도 붙이고. 장난 아니다. 이런 거는 붙여본 적이 없어.
그쵸. 언니는 맨날 안 붙이니까.
응. 언제 이런 거 붙여봐요. 이런 날 다른 사람으로 살아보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서양의 파티인데 왜 챙기냐 뭐 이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약간 다른 사람으로 코스튬해서 재미있게 살아볼 수 있는 좀 파티? 그렇게 생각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전 오늘 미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제가 언제 미녀로 살아봐요. <laughs> 여러분, 아주레로 오세요. 예쁜 머리 하러.
오세요.
저기 얼마에 해줄 거야 우리 구독자님들?
어, 구독자님들 삼십 퍼센트.
할인.
디씨.
디씨. <laughs> 거기서 야수를 찾아야죠. 짠! 끝! 끝! 원장님 마차 불러주세요.
오늘 마차 불러야 될 것 같아. 카카오 마차.
<laughs> 병리 오빠 야수 시키려고 급하게 왔어요. 처음 와봐 이런데. 어, 이거 괜찮다. 그걸로 해.
느낌이 가장 좀 화, 가장 화려한 걸로.
맞네, 딱이에요. 오빠 그거 입어봐.
아기 턱받이.
우와, 예쁘다. 이거는 되게 퀄리티가 그래도 좋다. 응원단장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빠 생일 너무 축하해요.
아, 루미야 고맙다.
자, 여러분들 나이는 숫자에 난 새로운 분하고 인사를 계속하지 맨날.
<laughs> 뭔 소리야!
어, 어, 루, 루미 씨 한 다음에 아 루미
야, 오늘 아, 오늘 너무 이쁘게 입어가지고 우리가 초대받고.
어머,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님? 깜짝 놀랐음.
중국 에스엔에스 스타 같아.
출격!
너 뭘 해도 문장을 하는 거지.
준비! 신발은 슬리본! 슬리본이!
저희 궁전에 오셔서 환영해요. 맛있겠다!
어, 언니가
나 스팸 계란볶음, 치즈 닭갈비 볶음밥 이렇게 먹을래.
응.
정동란. 어, 배고파. 이것도 먹을래.
편의점에 공주가 있어요.
아, 뜨거워! 목구멍 뜨거워. 어우.
음, 신포 닭강정 먹으러 인천에 나들이 가려고 했는데 너무 차가 막혀서 제가 예전에 그 케이비에스 여의만만 찍으러 왔을 때 선영 언니랑 같이 밥 먹었던 그 여의도 구이구이, 여의도 생선구이 맛이 생각나서 거기 가려고요. 어, 뭐 하나 봐. 무슨 장터 같은 거 하나 봐.
그러게요.
뭐지? 구경 갈까? 뭔가가 분명히 있었던 건 맞는데 <laughs> 비가 와서 안으로 옮겼나 봐. 어머! 카드 들어가는 게 나아?
아니야, 난 상관없어. 근데 이거 좀 더 튼튼해 보여서.
그러면 이거야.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커플이네.
아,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커플이네.
각자 샀다고.
커플?
각자. 정말 각자 샀다고. 관계없이 각자 샀어요. 차 막혀서 그냥 인천 안 가고 여의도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단풍도 보고. 우와.
아, 근데 나 여기 있는 거 다 먹고 싶어. 보드람 치킨도 먹고 싶고 브라운 돈가스도 먹고 싶고 전주 콩나물국밥도 먹고 싶고. 왜 근데 우리 위는 하나일까? 아, 아쉽다. 바로 여기야. 짠! 고등어 조림하고 어, 생태탕도 먹고 싶고 미치겠다. 아, 좋다. 진짜 깨끗하다. 오, 쑥 들어가.
음,
쭉쭉쭉. 근데 되게 여의도 오니까 오사카 온 것 같지 않아?
음,
그냥 조금만 멀리 왔는데도 되게 해외 온 것처럼 되게 기분이 좀 색다르다.
너무 좋아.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오늘의 주인공은 밑반찬인데 가지예요. 어, 나 이거 만드는 거 꼭 배우고 싶어.
너무 잘하지.
음! 짜잔! 아, 좋다. 이런 게 행복이죠. 음! 저희 가지 좀 더 주세요. 이모, 가지 더 주세요. 가지가 또 왔어요. 저희 밥 하나만 더 주세요. 네. 감사해요. 옆 테이블에서 밥이라도 잘 먹어야 된다고. 역시 밥의 중요성을 아시는 분이야. 이야. 그래서 얘네를 한번
뒤집어?
뒤집어서 푹 담가줘야 돼.
스며들게? 음.
스며들게 해야 돼. 푹푹. 우리는 배운 아이들. 어떻게 가지를 다 먹었는데 또 달라고 하기가 괜찮을까? 친절하게 말해. 중국에서 그래도 좋아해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행복해. 뭐 이번에 광저우 쇼 갔을 때 주문 많이 받으면 좋겠다.
아, 진짜 맛있어. 미치겠어.
뭐 저희 반찬이 떨어지는데 가지 좀만 많이 좀.
한 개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 다 먹었어. 너무 맛있지?
우와, 하트다. 머랭 쿠키 같네.
인사 잘하신다.
야.
<laughs> 맛있다.
이제 우리 아홉 시까지인 것 같은데?
음. 꿀. 허니. 음.
초코는 맛없다.
응.
이거 맛있다.
응.
이거 괜히 샀다.
걔는 맛 없는 거 먹고 살찌고 싶지가 않아.
빠이빠이. 응.
치킨이지요.
짠. 아, 이거 맛있다. 응.
치즈볼 먹어야 되는데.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치즈볼?
음.
치즈볼이 진짜 맛있어. 치즈볼 때문에
음, 이거.
쇼미더머니?
음.
응.
되게 유명한 프로래.
무슨 말인지 몰라. 치즈볼 때문에 비에이치씨 시키는 거야. 음. 오늘 얼굴이 너무 부었어. 음. 오늘부터 다이어트도 시작했어. <laughs> 올 때마다 하는 레파토리. 어제 닭발 먹었어. 얼굴 부었어. 다이어트 할 거야. <laughs> 오늘 상당히 반항아처럼 할 거예요. 오. 이렇게 많이 쓴 립스틱 정말 오랜만에 봐요. <laughs> 오늘은 클리오의 로즈 브리즈예요. 이거 다이렉트 짚은 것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음. 오늘 예쁘게 머리 해주고 립스틱 발라주고 화장해준 선생님들입니다. 아주레로 오세요. 현주, 소정.
소정.
손길이 진짜 중요해. 아무한테나 하면 안 돼. 저 진짜 까다롭거든요. 안녕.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키고
어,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떨려, 떨려.
제가 밀고 나갈 테니까 손만 얹고 계세요.
냉냉냉.
그대로 밀고 나가세요. 쭉. 그냥 막 그냥.
근데 나 큰일 날 뻔했다?
왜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잡고 싶어.
앉으면 안 돼.
오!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더듬이 중요하니깐요. 화이팅!
여기 좀 톡, 아, 아. 처음부터 끝까지 길게 길게. 그리고 당길 때 썰려요.
음. 아, 오케이.
날을 다 쓰세요. 날을 다.
여러분, 영상 이미 공개돼서 보셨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어, 어, 안 다쳤어, 안 다쳤어. 진짜 안 다쳤어.
짝퉁이지만 그래도 삼십만 원에 나 주고 샀단 말이야. 음, 아까워. <laughs> 어, 이제 촬영이 드디어 끝났어요. 엄청난 또 컨텐츠를 찍으려고 제가 목공소에 다녀왔고요. 촬영도 잘했어요. 이제 영화 시사회가 있어가지고 초대받아서 영화 보러 갔다가 올게요. 일도 하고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일도 하고 놀고 일도 하고 다 해야지. 얼굴 이렇게 찐빵 같지 나? 두 장의 표가 남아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드리기로 했어요. 표 두 장 남아가지고 어, 볼 수 있어요? 뒤에 마동석 브이아이피라서 마동석 씨 나오시면 인사하는
시간 되면, 시간 되시면 무대 인사까지 하는 거예요.
내 옆자리에서 본 것 같은데 그럼? 또 재밌게 보고 후기 남겨줘요.
아마 우리 옆자리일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 안녕.
아,
여기 보고 안녕해줘요. 진짜 많이
아, 감사합니다.
어, 다행이다. 아 뭐야, 삼십 초 만에 돼버렸잖아.
너무 빨리.
<laughs> 음. 나 다이어트 하려고 아까 점심 때 미팅할 때 맛있는 거 그렇게 많은데 닭가슴살 일부러 시켜서 먹었거든.
아, 정말?
괜히 그랬다. 그냥 먹을 걸. 그러니까 짜장면 먹을 줄 알았어.
아까 적게 먹어서 지금 먹어도 돼.
음. 맛있다. 오케이.
네.
하나.
가져가시나요? 네. 네, 봉지에 담아드릴게요.
저 할라피뇨도 잘라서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할라피뇨 치즈 소스 하나 잘라서 같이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거 맛있어.
오랫동안 촬영 같이 했는데 아직도 호흡이 잘 안 맞아요. 그러면 인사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